여러분 안녕하세요. 건국대학교에서 토익을 가르치는 토익의 신 한병철 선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건국대학교 언어교원에서 영어를 가르친 지 벌써 십일 년이 넘었는데요. 동영상으로는 이번에 처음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. 이번 동영상에서는 제가 제공하는 수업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수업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략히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자, 간단히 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. 저는 건국대학교에서 한 십일 년 그리고 청담어학원에서 이 년 조금 넘게 근무를 했었습니다. 제가 이 두 기관에서 주로 일해온 분야는 시험 영어입니다. 토익과 토플과 같은 시험 영어고요. 문제를 개발하고 또한 이 시험 영어를 가르치는 일에 십삼 년 동안 종사를 해왔습니다. 제가 여러분께 가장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그래서 아, 시험 영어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가장 효과적이고 어떻게 고득점을 얻을 수 있는지 제가 잘 속 시원하게 여러분께 전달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자, 그럼 아, 토익의 신 두 가지 수업으로 진행을 할 텐데요. 자, 이렇게 진행합니다. 자, 토익의 기본기를 다지게 해주는 기본 정리반하고 실전 전투력을 에, 강화할 수 있는 실전 훈련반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오늘 동영상에서는 기본 정리반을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기본 정리반은요, 일단 대상자들이 초급과 중급 다 들을 수 있습니다. 토익의 기본기를 다지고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느 누구나 이 수업에서 환영을 받습니다. 이 수업은 리스닝과 리딩 종합반입니다. 자, 각 영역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간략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리스닝은 자, 필수 표현과 기초 발음을 아주 자세하게 배워볼 예정입니다. 자, 어떻게 하면 청취 실력을 크게 키울 수 있을까요? 많은 학생들은 열심히 dictation을 하면 실력이 많이 좋아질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러나 dictation은 아주 초기 단계에는 도움을 줄 수 있으나 실제로 듣고 바로 이해하는 데에는 오히려 방해거리가 됩니다. 에, 그 반응 속도를 오히려 느려지게 하기 때문이죠. 그보다는 자, 적정한 표현의 발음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원리를 파악해서 열심히 많이 듣고 따라 읽는 연습을 반복해야지 오히려 잘 듣고 이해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, 토익도 시험이다 보니까요. 각 파트별로 특별히 중요한 전략들이 있습니다. 그 전략들도 하나하나 꼼꼼히 밟아가면서 여러분의 기본기를 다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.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dictation보다는 많이 듣고 따라 읽어서 그 발음 자체가 여러분 몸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쉐도잉을 통해서 반복 훈련을 할 것이고요. 궁극적으로는 직청직해가 가능하도록 여러분을 혹독하게 훈련시켜 드리겠습니다.
자, 그 다음 리딩 영역에서는요. 여러분이 많이 문제를 풀어보셨다면 아, 역시 단어가 어렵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. 자, 단어를 어떻게 공부하면 쉬울까요? 많은 학생들은 이렇게 공부하는 것 같아요. 영어 단어랑 한글 뜻만 많이 외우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루에 막 오십 단어에서 백 단어까지 열심히 외우시는데 정작 시험 문제를 접하게 되면 단순히 뜻만 암기하는 것이 별로 도움이 없, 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 아시게 될 거예요. 그보다는 이 단어가 실제로 문장에서, 대화에서 어떻게 사용이 되고 있는가를 잘 익혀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합적인 사안들을 입체적으로 제가 어휘를 공부할 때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저만의 학습 비법을 여러분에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어휘 실력이 바탕이 되면요, 문법 문제를 풀 때도 훨씬 수월하게 빠른 속도로 풀 수가 있을 것이고요. 예, 독해에 있어서도 훨씬 구조를 빨리 보는 그런 특장점이 생기게 될 겁니다. 마지막으로 어, 제가 매월마다 직접 토익에 응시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새로운 정보를 항상 업데이트 해드릴 수 있습니다. 항상 새롭고 날마다 바뀌는 그런 토익 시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제가 언제나 여러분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어, 실제 수업에서 어떻게 문제를 전개해 나가는가 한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딱 한 문제만 맛보기를 하겠습니다. 자, 화면에 나온 문제를 잠깐 봐주세요. 자, by 다음에 빈칸이 주어져 있고요. 자, 파트 파이브 문제를 푸실 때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문장을 먼저 보지 마시고요. 우선 A, B, C, D 보기를 먼저 봐주세요. 왜 보기를 먼저 봐야 할까요? 보기의 구성을 살펴보면 이 문제가 무엇을 묻고자 함인지 의도를 파악하기가 쉽습니다. 자, 이 보기 네 개를 보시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. 전부 ing를 붙인 동사들입니다. 즉, 품사는 동사로 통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, 이거는 뜻 아니면 구조를 알아야 하는 어휘 문제겠구나. 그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지요. 자, 일단 의도나 방향을 어느 정도 짐작을 했고요. 실제 문장을 통해서 단서를 같이 찾아보겠습니다. 자, 문장을 쭉 보시면요. 자, 후반부를 주목해 주십시오. 자, 어떤 내용이 있나요? 우리가 크게 제조 비용을 줄일 수 있겠다란 말이 나옵니다. 앞에는요, 더 값싼 자재와 강철이라는 부분이 나옵니다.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제조 비용을 더 저렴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될까요? 더 저렴한 자재 쪽으로 옮겨가야, 즉 값비싼 자재에서 값싼 자재로 대체를 해야 또는 교체를 해야 비용이 절감이 되겠죠. 자, 이런 상식선에서 살펴봤을 때 아, 우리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뭔가 교체한다는 의미가 필요하구나. 거기까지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보기를 눈을 크게 뜨시고 살펴보세요. 대체한다는 표현이 있습니까? 있습니다.
자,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substituting, 그 다음으로 replacing. 요 두 단어는요, 다 교체한다는 뜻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분명히 A에서 B로 교체하는 그런 맥락이 우리 지문에서 발견이 됐다시피 이 동사들도 A를 B로 교체한다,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번역된 말로 살펴봤을 땐 두 단어가 마치 동의어처럼 느껴지겠지만 실제로는 전혀 같은 말이 아닙니다. 야, 뒤에 구조가 어떻게 나오는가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replace는 이렇게 씁니다. A를 B로 교체한다라고 말할 때 replace A with B 이렇게 씁니다. 반면에 substitute라는 동사는 B for A, 즉 새로 들어오는 물건이 오히려 앞에 나오죠. substitute 같은 경우는요. 자, 그러니까 단순히 뜻만 알아선 풀 수 없고, 자, 우리 문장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시겠죠? 자, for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고수들은요, 이 for만 봐도 벌써 답을 아는 거죠. 그죠? 자, 강철에서 더 값싼 자재로 교체하는 겁니다. 따라서 답이 뭘까요? 네, substituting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뜻뿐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는 눈을 가지셔야 이런 어휘 문제에 적절히 대처하실 수가 있습니다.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제가 간략하게 제 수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. 좀 더 자세하고 재미있는 내용은 우리 강의실에서 함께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. 토익의 신 기억해 주시고요. 자기 레벨에 맞는 수업 적절히 고르셔서 우리 강의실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토익의 신이 여러분의 토익 점수를 책임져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